와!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뭐해 채널입니다.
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
<laughs> 오늘이 씨 지금 자다가 깨가지고 비몽사몽.
여러분, 저희 거의 2달 만에 지금 촬영을 나가고 있어요.
네, 오랜만에 출동 중이고요. 오늘도 오프로드 촬영을 위해서 저기 머덕 형님네 가고 있습니다.
어떻게 지내셨어요?
<laughs> 집에서 배짱이처럼 뒹굴뒹굴 하면서 놀다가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탱크 사장님이랑 머덕 형님 테스트 갑니다.
물밀.
탱크 사장님은 타이어를 좀 더 큰 걸로 바꾸셨고, 머덕 형님은 기어비를 바꾸셨대요.
네.
네.
그래요?
그래서 오늘 테스트 겸 가고, 오늘이 씨가 잠깐 탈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테스트하는 거라. 그래서 기회 봐서
기회가 생기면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여러분, 제가 몸이 좀 안 좋아서 지금 너무 안 돌아오고 있네요. 그래서 오늘 좀 힘이 없어요.
<laughs>
힘을 주세요!
파이팅!
그럼 다시 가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구독!
좋아요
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.
눌러주시고요. 이따 만나요.
이따 봬요.
여러분, 가는 길에 잠깐 밥 먹고 가려고 중간에 들렸어요.
네, 맛있는 두부 먹으러 왔습니다.
맛있겠다. 잠이 덜 깼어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아니 이제 현재 심판은 이제 돌아온 이제 나올 것 같은데. 아, 검찰이
아, 그렇게 하는데.
근데 여지껏은 그렇게 관례적으로 다 날로 했대 이렇게 날.
음.
근데 이제 시간으로 계산.
셋이 아침하고 저녁 쏘기 한번 할까요? 쟤들이 어떠세요? 뭐 이런 거. 아, 신성님 뒷조향이 안 되니까 불리하잖아.
그래. 아 나는 임도로만 타고 난 전기차로 딱 있을 거야.
아니, 이거 초입부터 해가지고 원래 가는 코스 말고 옆으로 해갖고 그렇게 들어가 보자고요.
미리 잘 빼야 돼.
어때요?
아 그럼 뭐 뒷주행을 하나 미워주든가.
할게요, 말게요.
<laughs>
형님 뒷조향 빵을 하는 거지.
괜히 아니, 집에 많은 거지 뭐 이게.
그럼 셋이서 뒷주행 빵 내기 해. 그래서 꼴찌가 내 거 뒷주행 해주기로 해.
오, 재밌겠는데요?
아니면 꼴찌가 뒷조향을 떼줘 그냥.
아, 아 그래요.
1등 할 수 있지. 어.
밥은 신성님이 사고 우리 뒷조향 하나 떼주자고요. 그러면 되겠네.
야, 밥값 비싸다.
아 1등들 할 자신 없어?
그렇죠. 그렇지. 자신 있죠.
아 그 정도 자신도 없어?
난 자신 없다.
그래.
그때 90.
맛있는 거.
그때 이제 코너
나도 이따 여기서 한번 재봐야 되겠다.
GS에서 딱 하니까 이제 거기서부터 속도 줄이셔.
맞아. 그 순번이나 정합시다 그러면. 네? 오늘 새로운 데 가니까 누가 먼저 할 건데?
짱깨 뽀에서 셋이 누가 선빵 할 건가 헷갈려.
짱깨 뭐예요? 네, 선빵해요. 나는 선빵 안 해. 그거 봐. 나는 꼴찌로 갈게요. 그거 봐.
가위가위보 하면 된다. 어떻게 가르쳐준다.
가위바위보. 아니 안 해. 아니 안 해. 이제 재미없어 이 양반. 안 해. 충남 사람, 충남 사람이래. 진짜.
도착했습니다.
형님! 오랜만에 나오셨는데 오늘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오늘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 오늘 1등 하십니까?
네, 1등 하죠.
아, 1등을 노리십니다, 돌고래 형님.
사장님 오늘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.
항상 타는 대로.
<laughs> 알겠습니다. <laughs> 선생님 오늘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.
나는 오늘도 정비차로.
<laughs> 아니에요.
아니, 난 정비야.
<laughs> 알겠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1인분이 생겼어요, 물미남씨. <laughs> 나이키 형님이신데? 지금 <laughs> 오늘은 나이키 형님으로 하겠습니다. 뭐야, 입고 왜 이렇게 됐어?
그래도 다행히 손이
많이 녹았다. <gasps> 야, 왜 이래? 갑자기? 코스가?
오늘 안 미끄러지게 조심하세요.
아, 오늘 여기가 아니고 여기로 가시는구나, 아예. 아, 여러분, 저 여기로 맨날 갔었거든요? 저희는 여기로 가보겠습니다. 오늘 총 4대 이렇게 모였어요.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여기는 오! 와, 타이어 봐. 여러분, 탱크 사장님 지금 타이어를 바꾸셨거든요. 타이어에서 광이 나네. <laughs>
야.
형님 잠시만요.
어?
오늘 처음 가는 코스네요?
아, 원래 밑에부터 안 탔는데 오늘은 밑에서부터 타고 올라가는 거야.
네.
맨날 똑같잖아. 아마 오늘 가면서 좀 비틀 거야, 코스를.
네.
기존에 가던 코스 말고 다른 코스로. 신선이 안 올라오니?
올라오는데 탱크 사장님 좀 오래 걸렸어요, 아래서.
어. 어.
<laughs> 자, 대장님 선두서십니다. 야, 씨가 세. 사장님! 아니, 타이어 바꿨는데 느낌이 어떠세요?
접지력은 미터 안 미쳐.
아, 접지는 미탐이 최고예요. 오늘 1등 하실 수 있나요? <laughs>
야, 어디로 갔냐? 야, 씨, 오랜만에 타니까 안 돼.
형님 오늘 감을 좀 잃으신 거예요?
이랬어, 이랬어. 아, 안 돼.
땀이 막 나시는데? <laughs> 여기서 자, 여기가 황천길입니다.
이리로 갔다고?
황천길. 저희 버기들은 다 사유지에서만 오프로드 진행하니까 여러분 참고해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케이.
여러분, 앞으로 좀 더 가볼게요. 어? 아, 여기가 길이 아니구나. 여기서부터였나? 여러분, 여기가 저희가 타던 입구입니다. 아니, 어디 가시는 거예요, 선생님? 어디 가세요? <laughs> 아니, 여기 어디 가셔? 오, 오, oh my god.
와.
돌이 날라오고 난리 났다, 난리 났다, 이거. 바퀴 일자 해서. 와!
아우, 아파.
아, 진짜 미쳤어. <laughs>
야, 배 아파.
놀래라.
<laughs>
머리 안 찍었어?
저길 어떻게 가요?
야, 밑에가 깊으니까 앞이 그냥 들려버리는구만.
아. 컨디션이 안 좋아서 못 가신대, 저기.
아, 진짜?
동굴행기. <laughs>
오늘 다들 컨디션이 안 좋으시네?
야,
<laughs>
야. 라고.
아니, 탱크 사장님 오늘 1등 하시는 거 아니에요?
이게 캐릭터라고.
나 1등에 이제 관심 없다.
<laughs> 아, 돌고래 형님은요?
아, 이거 모동이 먼저 보고 가야지.
아, 보고.
한 번 더 하래. <laughs>
이거는 못하겠다. 무섭다. 아까 하고 나서 온몸이 존나 아프더라.
저 섰었어. 이렇게 섰어.
<laughs>
아, 진짜?
진짜로.
어디 잘 잡으셨나 보네, 안 넘어가고.
아니, 저 뒤에 저 바스켓이 이렇게 받쳐줘가지고.
야, 부악해갖고 앞바퀴가 들었는데 더 안 넘어가. 뒤에 바스켓이 땅에 닿아갖고 <laughs> 서 있었어. 그리고 후진기아 듣고 나온 거야.
대박이었어. 나. 아, 옆길로 가던 길로 갑니다, 여러분. 계속 갑시다, 갑시다, 갑시다. 또 어디로 올라가시는 거야? <laughs> 오늘은 길을 만들어서 가시는데요. 우후.
우와, 찍히는 거 봐. 미쳤다. 여기 물미남 씨 타셨어요? 타이어. 와. 와.
여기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이 코스?
어우, 재밌어.
<laughs>
자, 과연 돌고래 형님.
예.
오.
형, 스톱, 스톱, 스톱. 스톱, 스톱.
응?
부러졌어, 부러졌어.
아이고.
조양 딱 너클 나왔어.
아이고. 적발하셨어, 오늘. 오랜만에 나왔는데 마음이 안타까우시겠어요. <laughs>
나 야마 있지? 이거 야마 잠그면 돼.
그럼 야마가 안 좋은데? 안 잠길 것 같은데? 끝에 이렇게 하나 정도만 날아갔는데? 그 끝에 하나가 못 잠궈, 못 잠궈.
그래서 신성아, 용접봉 있어? 용접봉 있지. 그러면은
얘를 데펴 용접을 해서 얘를 뜨겁게 데피면 돼.
그 돌고래 꼭 오늘 오프하게 해줘야 돼? 그냥 버리고 가자.
아, 집에 가야지.
손으로 돌려서 돌아가보자. 돌고래 꼭 오늘 오프하게 해줘야 돼? 그냥
집에 가야지.
너클이 터졌다 그래가지고.
용접봉이 없다.
아유, 내가 그죠? 신경도 안 쓰는 양반들이.
아니 진짜 용접봉이 없네. 저번에 쓰고.
오늘 안 되는 날인가 보다.
응.
아싸! 일당벌이 했다! 일도 없는데! 동문아, 앞뒤 다 해야지. 그래, 그럼. 수고해, 가자.
현장 수리 중이십니다. 그래도 부품이 있어서 다행이에요. 현장 수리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어떡해.
형님, 이제 말짱한가요? 오늘 1등 할 수 있어요? 아, 오늘 안 해요? <laughs> 오늘은 빠꾸? 네.
돌고래 형님 살아나셨고요. 계속 가봅시다. 새 타이어. 오. 이야, 잘 간다. 너무 잘 간다.
<laughs> 와! <laughs> 글로 가시게요! 야, 자연스럽게 올라갔다. <laughs> 아, 멋있었다. 어, 뭐야?
와, 여기로.
오, 종물이 형 1등!
와!
야! <laughs> 아니, 돌고래형! 아니, 오늘 1등 안 한다 했잖아요. 해야지. <laughs> 상남자, 상남자.
1등 하러 간다! 1등 하러 간다! 와, 돌고래 형님 1등 하러 간다! <laughs> 오, 아.
조심해.
야, 여기 마이구가 왔다, 마이구가. 어떡해, 형님, 얼굴. 미쳤어. 아니, 괜찮아요? 물티슈가 왜 어디 없지?
아, 뭐, 우리 엄청 먹어. 와, 씨. 야, 근데 왜 리모컨이 없어졌어?
물티슈가 없어.
아, 괜찮습니다.
자기야, 물티슈 어딨어?
아, 괜찮아요.
아유.
1등 했으면 됐습니다.
아니,
아, 아우.
어떡해.
아, 괜찮습니다.
진욱이.
와! 형, 뒷바퀴 안 돌아가요! 뒷바퀴 안 돌아가요!
DC 깨진 것 같아. 아, DC 앞에 바람 타고 베어링 닫았다.
저번에 그거 안 조였어?
아, 동문아.
예.
차 돌려서 윈치로 좀 당겨봐.
언니 얼굴 봐.
여기까지가 끝인가 보.
에이, 돌고래 거 견적 갔다고 좋아했더니 씨, 내가 털렸네.
언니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어땠어요?
하이라이트요?
여기.
길이 많이 안 좋아졌어요. 근데 저밖에 안 올라왔습니다. 차 다 퍼졌어요. 오늘 심하게.
아, 어떡해.
네, 심하게.
아유, 유독 오늘따라 엄청 파이는 것 같아요. 흙도. 그렇지 않아요?
네, 가면 갈수록 계속 더하네. 너무 심해요.
아, 이제 막 땅이 녹아서 그런가요?
네, 녹아들어요.
아, 오늘따라 유독 많이 미끄럽다고 하십니다. 야, 탱크 사장님 오고 계세요. 오고 계세요. 준비 중, 준비 중, 준비 중.
Up down! <laughs> 안 미쳤어!
와, 미쳤다 진짜. 사장님 괜찮아요? 와, 어떠세요? <laughs> 괜찮? 옷 어떡해, 옷. 와.
아니, 탱크 사장님, 어떤 감정으로 밟으신 거예요?
그냥 밟고.
<laughs> 솔직히 조금 화나셨죠?
아니야.
아, 아니에요? 아, 와, 오늘 그림 나왔습니다.
와, 어떠세요?
<laughs> 재밌어요.
탱크 사장님 아웃인가요? <laughs>
야, 이거 못 풀느냐?
안녕하세요 여러분.
안녕하세요 여러분.
오늘뭐해 채널입니다.
네, 저희가 새로운 컨텐츠를 기획하게 됐습니다. 빠바. <laughs>
나를 뭐야?
컨텐츠라고 하는데요. 자, 소개해주세요.
네, 저희가 이제 하루 동안 놀고 하는 과정에서 시청자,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한 분씩 초대해가지고 이제 보조석에서 탑승하는 그런 컨텐츠를 찍어볼 겁니다. 그래서 그 컨텐츠를 찍을 때 아마 참여하시는 분들 위주로 촬영이 하게 될 거예요. 그래서
운전자는 저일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저희 크루팀에서 같이 동승해서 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그래서 일단은 지원해 주셔서 오시게 되면 초상권은 어느 정도 포기하셔야 되고요. <laughs>
<laughs> 근데 리액션은 조금 있으셔야 돼요. 텐션도 살짝 높으셔야 되고요.
네, 그러면 좋습니다.
그런 분들 많은 많은 지원 부탁드리고요.
그래서 지원 방법은 댓글에 이메일이랑 사는 지역은 이제 왜 여쭤보냐면 저희가 보통 경기도 북부 쪽에서 활동을 많이 해요. 가끔 지방으로 가기도 하지만 그 인근에서 저희가 만나뵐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
따로 추가 비용이나 이런 건 드는 건 아니고요. 잠깐 체험하고 가시는 게 아니라 아침 9시, 8시, 9시쯤 만나서 저녁까지 저희랑 하루 종일 똑같이 체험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자, 그럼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구독, 알림 설정까지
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여러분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.
바이바이.